덕혜옹주 아십니까? 예, 소설로도 나왔고 영화로도 나와서 아시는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조선 고종 황제의 막내딸, 조선의 마지막 왕이었던 순종 황제의 누이입니다. 조선의 마지막 황녀라고 불렸던 사람이었는데요. 이분의 인생이 참 기구합니다. 강제로 일본 유학을 갔고요. 강제로 일본 황족과 결혼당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 생활이 외국에서 참 불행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은 끊임없이 이 덕혜옹주와 다투었고요. 딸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은 정신질환에 걸려서 말년을 요양원에서 보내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고국으로는 돌아오지 못했고요. 얼마나 외로웠을까? 제가 이 소설을 읽으면서 한동안 좀 많이 그 우울감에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지 못하는 삶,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삶이란 참 외로운 것이구나, 얼마나 안타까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출애굽기를 보고 있는데 사실 출애굽기는 승리와 성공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재앙이 나오고 기적이 나와서 우리가 간과하는 지점이 있는데 모세야말로 참 외로웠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의 삶이 어땠습니까? 혈통은 히브리인이었지만 어릴 때 100일 만에 가족들 대부분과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엄마와는 함께 있었지만요. 다 큰 후에는 이집트 사람을 죽이면서까지 자기 동족을 구하려고 했지만 우리도 죽이려느냐 하는 비아냥을 들어야 했지요. 그래서 광야로 도망쳤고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부르심을 받은 다음에 인생이 좀 전환되나 싶더니 이스라엘을 구출하기 위해 애굽에 돌아왔을 때도 또 출애굽을 하고 나서도 계속 동족에게 원망을 들어야 됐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애굽 사람들이 그의 가족이 되어준 것도 아니었죠. 왕국에서 자라났지만 그만큼 더 외로웠을 겁니다. 게다가 애굽의 감독관을 살해했던 살인 수배범이었죠. 한참 뒤에 애굽에 돌아와서는 10가지 재앙을 이집트에 내렸던 국가의 배신자였고 홍해에서는 바로의 군대를 모두 수장시킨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애굽 사람 입장에서는 천인공노할 만한 사람이었던 겁니다. 어떤 애굽 사람이 모세를 좋아했겠습니까? 모세는 이제 돌아갈 고향이 없습니다. 어쩌면 모세의 외로움은 주소마저 잃어버린 외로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모세의 첫째 아들 이름 아십니까? 게르솜입니다. 그 이름 뜻은 나그네라는 뜻입니다. 얼마나 고독했으면 처음 아들을 보았는데 그 이름을 나그네로 지었을까요? 외롭고 고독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나그네처럼 외로웠던 모세에게 그럼 가족은 누구였을까요? 피는 섞였지만 원망만 하는 이스라엘 아니겠죠. 피도 안 섞였고 이제는 철천지 원수가 돼버린 애굽 사람들은 더더욱 아니었을 겁니다. 역설적으로 모세에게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고 고향도 정반대였던 미디안 광야의 한 가족, 그들이 모세의 가족이었습니다. 살인자가 되어서 방랑하던 모세를 아무런 조건 없이 말없이 거두어준 미디안 광야의 이드로, 그리고 그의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이 참 가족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18장에는 그 가족이 모세와 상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200만이나 되는 민족을 이끌고 애굽에서 광야로 나왔는데 아무도 편들어주지 않는 그 고독 속에서 가족을 본 모세의 마음 얼마나 기뻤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 모세와 이드로의 만남을 통해서 그 모세 또한 이드로 또한 큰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진정한 가족은 어때야 되는지, 어떤 것인지 두 가지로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을 가족이라면으로 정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족은 어때야 하냐? 가족이라면 첫 번째로 전해야 합니다. 특별히 직접 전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직접 전해야 한다. 뭘 전할까요? 8절을 보니까 모세가 이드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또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드로가 왜 갑자기 모세를 찾아왔습니까? 미디안 땅에서. 1절에 그 증거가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는 이야기를 소문으로 전해 듣고 그 소식을 알고 찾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드로는 이스라엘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모르는 상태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는 8절에서 장인에게 그 일을 똑같이 반복하여 이야기합니다. 왜 직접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야 했을까요? 요즘 제가 애쓰고 있는 일이 하나 있는데요. 물론 이제 내일 있을 한강문화축제 너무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만, 제가 요즘 진짜 애쓰고 있는 일은 좀 사소한 일입니다. 제 아들에게서 아빠 소리를 듣는 것. 근데 조금 더 구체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엄마보다 아빠를 먼저 말하게 <laughs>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 아내 몰래 이렇게 딱 안아가지고 지연아, 아빠, 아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게 되겠습니까? 텄습니다. 이미 맘맘마는 하는데 빠빠빠는 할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냥 그 소리가 듣고 싶으니까 애 안고 따라하라고 아빠 아빠 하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애가 아빠 아빠 합니다. 그 가정입니다. 이거는 아빠 아빠 하는데 아내가 지연이가 오늘 아빠 아빠 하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걸 전해 듣는 것과 진짜 제 품에 안겨있는 그 아이가 아빠 아빠 하는 것을 들을 때의 차이는 어마어마하지 않겠습니까? 완전히 다른 문제죠. 아기가 이미 걸음마를 했어도 내 눈으로 봐야 그게 첫 걸음이고, 아들이 아빠라고 했어도 내가 그걸 직접 들어야 첫 아빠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건 직접 보고 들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일수록. 많은 분들이 믿지 않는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며 계십니다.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나 손주들 중에서 믿음이 없다 걱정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거 아시죠? 믿음이 없다고 하는 나의 남편과 아내나 자녀와 손주들 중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은 제가 단언컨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교회가 뭐 하는 곳인지 모르는 사람 아마 아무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겁니다. 내 가족이, 믿지 않는 내 가족이 나를 통해 그걸 들었냐, 직접 들었냐 하는 겁니다. 있으십니까? 따져보면 의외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 예배 한 번만 와봐요. 아범아, 교회 한 번만 나와봐라. 요즘 좀 뜸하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은 많은데 실제로 내가 하나님의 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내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차근차근 이야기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압니다. 민망하기 때문에 얘기하기가 좀 겸연쩍은 것이죠. 우리 법에 보면 의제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의제, 의제. 실제로는 아닌데 그런 셈 치는 걸 의제라고 합니다. 이를테면 태아는 아직 뱃속에 있어서 사람은 아니지만 만약에 상속해야 될 일이 벌어지면 이미 태어난 것으로 친다. 요게 의제입니다. 그러니까 유산 상속을 막 하는데 누구는 태아고 언제 나올지 계산하고 이러면 너무 복잡하니까 좀 상황을 편하게 보기 위해서 그런 셈 치는 걸 의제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캄보디아에서 이제 반쯤은 피해자고 반쯤은 가해자인 그 범죄 집단이 강제로 이제 송환되어 왔잖아요. 한 60여 명 정도가. 근데 이 사람들이 캄보디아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올 때 언제 한국 경찰에게 체포당했는지 아십니까?
인천공항 오기 전 캄보디아에 있는 우리나라 국적기를 탄 순간 체포당했습니다. 거기는 캄보디아 땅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땅인 셈 치고 의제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정확하게 법적인 상황은 아니지만 설명을 위해서 비유를 든 거예요. 그런 셈 치고 그렇게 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두 글자로? 의제. 아, 좋습니다. 근데 의제하면 따지거나 고민할 것이 줄어들어서 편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전도도 의제해버립니다. 내가 직접 복음을 전한 적은 없는데 가족들은 어차피 대충은 알고 있을 테니까 전도한 셈 치는, 지금 핸드폰 벨소리가 울리지만 울리지 않은 것처럼 그런 셈 치는 이런 의제가 우리 가운데 벌어진다는 겁니다. 옆에서 내가 신앙생활 하는 거 봤을 테니까 모르지는 않을 테지 하면서 이건 전도한 셈 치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일리도 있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의제 전도는 가능하고 주장할지 모르지만 의제 구원이라는 건 없다는 겁니다. 예수에 대해서 제대로 듣지도 않고 영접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영접한 것으로 쳐주고 구원받은 셈 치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의제 영접, 의제 구원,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 없습니다. 아, 우리 딸은 국민학교 때까지는 교회 잘 다녔는데 지금 좀 교회 쉬고 있어요. 그런데 그 딸이 환갑이 넘었습니다. 그러면 그거 조금 더 쉰 것으로 여겨야 됩니까? 그렇지 않겠죠. 엄밀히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 수년 전 저희 집안의 어떤 어르신 한 분이 별세를 하셨습니다. 제가 소천했다고 이야기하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 지금도 사실 좀 아리까리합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에서 기도를 3일 내내 이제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뭐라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 우리 어르신을 받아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언감생심이죠. 그런 기도 못합니다. 안 되는 거 아는데, 아리까리했던 거 아는데 좀 그렇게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목사인데도 그렇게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전도사인데도. 우리 가족의 영혼을 받아주시니 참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할 수 없는 장례식은 진짜 비참합니다. 참담해요. 사도행전 16장 31절 모두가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 바울이 자기를 가두었던 간수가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선포했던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내가 예수 믿으면 나도 구원받고 장차 내 집도 구원받게 될 것이라는 예언적 선포로 이해하지만 원래 원어의 의미를 들어보면 좀 다릅니다. 저의 신학교 은사님이 설명해 주셨는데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집도 그래야만 한다.
무슨 뜻입니까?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내 가족 또한 구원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내 집이 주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내가 전해야 됩니다. 다 아는 것 같아도, 다 들은 것 같아도, 의지하고 싶어도 내 입으로 직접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굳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인에게 선포했던 모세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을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전파하실 수 있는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가족이라면 함께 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했죠? 가족이라면 직접 전해야 된다. 두 번째는 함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오늘 이 출애굽기 18장에 일어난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함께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먹고 마시지요. 같은 민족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폭넓게 존중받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드로가 18장 말미에 보면 나와 있지만 이스라엘을 완전히 쫓아가지는 않아요. 회포를 풀고 나서 일 하나를 겪고 난 다음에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렇다고 아예 이스라엘과 무관한 삶을 지냈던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이드로의 자손, 그러니까 호밥의 자손들, 이제 겐사람이라고 불리는데요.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이스라엘과 동역하며 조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여사사 드보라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가나안 왕 야빈이 군대 장관 시스라를 임명해서 이스라엘을 침공했을 때 그때 여사사 드보라가 바락을 세워놓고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근데 바락이 어떻게 했습니까? 막 열심히 가고 싶어 했어요? 그렇지 않았죠. 당신 여자 뒤에 있으니까 이런 얘기 쉽게 할 수 있지. 만약 당신이 가면 내가 가겠습니다 라고, 죄송합니다, 뻗대다가 결국 억지로 전쟁에 참가하게 됩니다. 불순종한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전쟁에서는 이겼지만 시스라의 목을 치는 것은 바락에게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시스라의 목숨은 누가 거두었습니까? 헤벨의 아내 야엘이 관자놀이에 말뚝을 박으면서 적장의 수급을 취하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이 겐 사람이에요. 이드로의 자손입니다. 느헤미야에서도 겐 사람, 이 호밥의 자손이라고 불리는 레갑 자손이 이스라엘 성문을 재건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했고요. 예레미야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금욕하고 순종하는 사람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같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돕는 동역자와 조력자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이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18장 후반부에 보면은 모세가 뭘 하고 있죠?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줄 세우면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200만 명이 넘는, 장정만 60만 명이 넘는 이 대민족이 한데 모여서 수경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났겠습니까? 그래서 그 중에 일어난 분쟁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인 모세에게 재판을 받으려고 한 겁니다. 사람은 수백만 명인데 재판할 사람은 모세 한 사람이다 보니 재판을 하는 모세도 지치고 받는 이스라엘 백성도 지치는 겁니다. 엊그저께 수요일 극동방송 찬양제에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참여하시고 온라인으로 참여하시면서 은혜 받으신 줄 압니다. 제가 로비에 나가 보니까 그 표 받으려고 줄 서 계신 분들이 진짜 장사진을 이뤄서 엄청 고생을 하셨더라고요. 그 표, 그 3천석 되는 그 강당에 들어가기 위해서도 그렇게 장사진을 이루는데 모세 한 사람에게 200만 명이 모였다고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얼마나 많이 혼란스러웠겠습니까? 서로 엄청 힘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드로가 그걸 보더니 이렇게 하지 말아라. 18절을 보니까 이대로 가다간 너와 너의 백성 다 기력이 쇠할 것 같으니 대책을 강구하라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서 재판을 담당하게 하고 가벼운 일들은 그들에게 맡겨버리고 너는 중요하고 무거운 일들만 재판해라 라고 조언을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장인의 말을 듣고 사람들을 세우게 됩니다. 이 사건은 뭘 말할까요? 왜 기록되었을까요? 13절 초반에 보면 이게 이튿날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난 지 하루 만에 이드로가 이상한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드로가 하루 만에 파악한 문제를 그동안 200만 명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눈치도 못 채고 있다가 그건 이드로의 어떤 통찰력으로 바로 발견된 것일까요? 이드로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말씀이 기록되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 조금 조금 모자랐다 이런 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이 하나님의 일을 함께할 때 생기는 그 힘, 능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어쩌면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 자신들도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재판 한번 받으려고 수일 동안, 아니면 길게는 수개월 동안 서 있는 게 송사 치르신 분들이 많지는 않으시겠지만 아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오래 기다려서 모세 만났더니 기일을 하루 정도 잡는 것도 아니고 5분 10분 해버리고 자 땡땡땡 판결, 너 잘못했고 너는 틀렸어, 넌 맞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서 참 괴로웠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무도 모세에게 이 조언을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이라서 그 권위를 존중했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고 영적 지도자가 그 정도는 해야지 라면서 떠맡겨 버린 걸 수도 있지만, 뭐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으니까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도 모세에게 이 상황을 개선하자고 제안하지 않았다 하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야말로 진짜 답답했겠죠. 모세는 뭐 재판하려고 태어난 사람입니까? 수십 년 동안 왕궁에서 시종들이 떠주는 밥만 먹고 살다가 광야에서 양이나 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불러서 억지로 애굽으로 가서 끄집어내왔더니 마라의 쓴물을 물로 바꾸는 식수도 조달해야 되고 만나도 갖다 줘야 되고 식량도 조달해야 되고 전쟁할 때 기도하는 제사장의 역할도 감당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앉아서 재판하고 있어야 되는 것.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런데 아무도 본인이 힘들다는 걸 알아주지 않습니다. 얼마나 고독했을까요? 그런데 이드로는 가족이니까 알아차린 겁니다. 가족이니까. 같이 살아봤으니까 모세가 저런 반응을 보이는 걸 보니까 많이 지쳤구나 하는 것을 알았던 거죠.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모세처럼 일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교구 안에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모세가 200만 명 책임졌듯이 우리도 그 모세 같은 분들 다 헤아려 보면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이 200만 명이 뭡니까? 수억 명 정도는 책임지실 수 있으리라는 그런 믿음을 가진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우리 시니어 교구의 저력이고요. 헌신적으로 사역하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가면 갈수록요. 그런데 이 중에는 가족들에게 이해받지 못하고 홀로 고군분투하면서 사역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많아요. 열심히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봉사하는데 또 교회 가냐? 일요일에 갔으면 됐지 평일에도 가냐? 저녁 콘서트도 간다면서. 그래서 병원 간다고 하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다는 걸 제가 압니다. 뭐 교회야 영혼의 병원이라고 하니까 뭐 아주 아주 거짓말은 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묵상하던 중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고군분투하고 계신 성도님들에게 이드로와 같은 가족들이 붙여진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비록 지금은 믿지 않지만 남편이고 아내고 자녀들도 손주들도 믿지 않고 믿음이 적은 것 같지만 그분들이 예수 믿고 변화돼서 막 같이 사역하는 걸 상상해 보게 됐습니다.
꽤나 설레는 일이더라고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니면 이건 어떻습니까? 이미 영접한 가족이 있긴 하나 우리 집안은 다 예수 믿는 집안입니다 라고 하지만 너 신앙은 네 신앙이고 내 신앙은 내 신앙이니까 우리 각자 한번 잘해보자 라면서 각계 전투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마음을 합쳐서 한 마음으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그렇게 결단하게 된다면 얼마나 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정말 두근거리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꿈꾸시면 좋겠습니다. 이드로가 모세와 마음을 모아서 잠깐 하루 함께 한 것만으로도 모세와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모두가 평안해졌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 큰 일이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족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 사랑하는 시니어 성도님들 각 가정 가운데 풍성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세에게는 참 가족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죠? 이드로의 가족, 십보라와 게르솜, 엘리에셀이었습니다. 비록 피도 섞이지 않았고 아들들은 섞였겠지만 동양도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며 함께 동역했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히 혈통이나 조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 앞에서 하나 되는 것이 진정한 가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예수님께서도 누가 내 가족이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하는 자가 나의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 아닌가 합니다. 우리의 가족은 지금 가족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 될 때 비로소 진정한 가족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가족에게 가족이라면 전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라면 함께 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크신 은혜 베푸셔서 더 큰 일들, 이전까지도 행하셨지만 더 큰 일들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이 이 한 주간 각 가정 가운데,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오래도록 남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품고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다음 주와 다다음 주에 진행되는 VIP 새생명 축제는 그 만남의 통로로 기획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또 명단을 내고 전도할 기회를 도모하고 계십니다. 여기에도 그런 분들이 계신 줄 압니다. 하지만 상당수의 성도님들께서는 아이고, 그 데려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또 1일이랑 8일 맞춰서 데려오기 힘들어요. 이러신 분들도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내일 한강문화축제에 모시고 오면 <laughs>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 다음 주도 그 다다음 주도 쭉 나 개인의 VIP 새생명 축제로 여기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함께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그 오랜 노력에 반드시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가족 전도하셔서 함께 놀라운 은혜 경험하시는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